빨리 해. 피곤해. 피곤해요. 제가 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답답해요, 지금. 오늘 안 건드리겠거든요. 진짜로. 안 건드릴 거예요. 안 건드릴 거예요. 학생을 위해서 방법 알려주고 실습할 수 있도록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려줄까입니다. 광어 오로시 하는 거 알려줄까?
어떡합니까?
광어 꺼내주시고 구역을 나눠야 돼.
구역을 여기서부터 뭐 한다던가.
칼날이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살을 날릴 수 있잖아.
응, 응, 응. 아,
최대한 약간 뭔가 이렇게 위로 칼을 일단 잘 들어야 돼. 쑥쑥쑥 이렇게 돼야 돼.
어, 어,
이렇게 돼야 돼. 눌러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칼날을 살짝 위로 들어서 간다고 생각하는 거지.
음,
이게 이렇게 사선으로 생겼잖아, 이 칼날이.
음,
그래서 가다 보면 자꾸 밑으로 내려간다고. 왜냐면 이게 라운드 졌잖아.
음,
그러니까 평평해야 이게 밀릴 거 아니야.
음. 이걸 생각,
얘 살을 내가 이렇게 좀 눌러서 하라는 게 이렇게 하면 평평해지지.
아, 아,
봐봐. 쑥쑥 잘 되지 이제.
음.
이렇게. 그리고 습기 있게 하는 이유는 이 여기에 이제 세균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최소화하고자 하는 거니까 깨끗하게 해야 돼.
아, 힘을 너무, 음, 음.
이러 막 다 묻잖아 여기 지금.
아,
그러니까 항상 칼을 하고 닦고 하고 닦고 약간 이렇게. 이거 말고 이건 비싸잖아. 아깝잖아. 그래서 이런 데 놔 이렇게.
아, 이거 오마카세에서 봤어.
그지. 쑥.
이런 데는 어떡해?
끝, 칼 끝으로 하면 돼. 약간 어렵잖아.
응.
어려우면은 얘를 살짝 들어도 돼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서 붙잡아줘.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렇게 되잖아.
음. 아니 근데 아까보다는 훨씬 이게 편해졌는데
아, 여기 잡긴 하다.
<laughs> 어디 어디 가야 돼?
아니 뭐 약간 가볍게 이렇게 여기를 잡던가.
아, 이렇게?
그리고 이게 내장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여기 쳐져서.
쳐져서.
응,
그래서 내가 아까 그냥 손 넣고 하면 돼 라고 했잖아. 이것도 약간 끝으로 하는 것보다 이걸 잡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쭉쭉 가.
응. 어, 신기하네. 여기는 안 썰려. 여기는
쭉쭉 가. 그리고 얘를 있잖아.
얘를 이렇게 밀, 응,
얘를 좀 여기에다 이렇게 해봐.
이렇게?
왜냐면 칼의 힘이 이렇게 있으면은 에임도 안, 약간 이렇게 하면 안정적이잖아.
응.
이렇게 안 되고.
음, 아, 보통 칼질하듯이?
이렇게 슉. 산마이랑 그 저기 뭐야, 세장 뜨기 할 때 방법이 이 홀을 한 번에 뜨는 거야.
응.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에? 이렇게 한 바퀴 돈다고?
아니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다 나오는 거지.
아, 아,
그리고 네 다섯 장 뜨기는 여기를 자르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응. 아, 가운데서.
You know what I'm saying? 가장 많은 수율을 내는 게 기술인 거지.
응. 음,
빨리 해. 피곤해. 피곤해요. 제가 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답답해요 지금. 오늘 안 건드리겠거든요. 진짜로. 안 건드릴 거예요. 저. 오늘 안 건드릴 거예요. 학생을 위해서 방법 알려주고 실습할 수 있도록 오늘 꼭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호 씨는 어디서 오로시를 배우셨나요?
복학했습니다. 오로시 배운 적 없어요. 저는 사실 오로시를, 내가 오로시를 어디서 뭐 배운 게 아니라
아니, 업장에서 생선을 잡은 것 같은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잖아요.
그거는 내가 잡은 거지.
업장에서 그냥?
원래 알았어.
천재 코스프레 그만하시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야. 대학생 때 수업이 있었어.
응,
부처 수업이라고 정육하고 막 이런 생선 잡고 하는 수업이 있어.
그쵸. 응,
그때 이제 연어, 가자미 뭐 그런 것들 잡았어.
음,
그래서 이제 내가 말했잖아. 콜리랑 이런 넓적한 애들, 플랫한 애들 비슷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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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자미 할 줄 알고 연어 하여튼 그러니까 알고 있었지, 방법을. 잘하진 못했지.
음, 음,
일을 이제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제 도미, 대구, 뭐 연어, 하여튼 뭐 생선 샀었었어.
음.
근데 그때는 잘 그렇게 막 못했지? 막 엄청
지금 내 정도 수준?
그거보단 잘했지. 오롯이 뜰 줄 알았지. 근데 뭔가 디테일은 몰랐던 거지.
응, 아,
그러고 나서 어쨌든 연어 같은 거는 확실히 잡을 줄 아니까. 아, 맞다 맞다. 대학교 졸업하고 군대에서 조리과 다니까 이제 사령관 부대 방문을, 대청도였는데 부대 방문을 하신다 해가지고 착출돼서 그 요리 준비를 한 적이 있어.
응, 응, 아, 응, 응. 어, 아, 취사병이랑 같이?
어, 취사병들이랑 같이 그, 팝업을 한 거지.
오, 협업을 했다고? 오, 신기하네.
취사병 팝업. 높은 사람들 밥 해주는 애들 있잖아.
음,
거기 선임이 요리 하시는 분이더라고.
아, 꽤나.
산 가서 막 나물 캐고 막 무슨 사령관님 무슨 나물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무슨 나물 뭐 캤던 기억이 나.
에? 응.
그거 막 나물 종류나 뭐 이런 거 같이 캐러 갔어.
와.
그리고 또 이제 홍어, 생 홍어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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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삭힌 거 말고. 그거를 많이 잡았어. 그거를 그때 배웠어. 그 선임한테. 아, 행정관한테 배웠다.
아,
행정관이 그거를 잘 잡았어. 홍어 잡는 거를 많이 했었지. 그 당시에.
음,
홍합, 섭 잡아오고 막 하면 꽃게랑 전복이랑 뭐 이런. 그리고 무슨 생선 같은 거 막 잡어 뭐 뭔지 모르겠어. 뭐 갖다 주면 이제 사시미 떠오라면 그 사시미 뜨고 그래서 뒤집어 이제.
음,
사회생활하면서 레스토랑에서 그런 거 뭐 하고 하다가 제일 많이 잡은 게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했던 게 이제 모 식당이었는데 거기서 생선을 좀 많이 썼었어.
음, 음, 음,
고등어, 참치, 청어, 방어, 심아지, 학꽁치, 단새우 뭐 그런 것들, 성게, 참치, 기타 등등.
음, 음,
이제 그때는 좀 그게 있었지. 나 잡을 줄 안다. 아, 할 줄 안다.
음, 음.
했어.
근데 꽤나 잘 잡지. 지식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기술이 있었던 거지 그냥.
음,
그러다가 이제 다른 모리아세 같은 거 보면 뭔가 예뻐.
음,
내가 한 건 뭔가 꾸적지근해.
음, 음. 아이, 차이가 궁금해지면서 관심이 생기고, 오,
차이가 뭘까? 관심 생겨서 이제 공부를 했지 막. 이제 그쪽 이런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업체한테도 보관하는 방법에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천안에서 뭐 이제 하는데 거기 이자카야 그래서 이제 내가 메인이니까 이걸 내가 거의 다 잡는 거야.
음, 음.
나밖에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 그게 이제 메뉴가 잘 나가다 보니까 막 계속 잡은 거지. 매일매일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성이나 이런 뼈 구조도 이제 어느 익숙해지고 막
아, 이게 이론보다 그냥 완전 실전에서 배운
어, 어, 점점 더 이제 완벽해지기 시작한 거지. 그 전문가들이 보면은 완벽은 아니지만 그치, 레벨업 한 거지.
그냥 숙련도가 올라갔다. 어,
많이 잡으면 하루에 방어 3마리, 방어 둘, 도미 셋, 뭐 광어 둘, 전갱이 뭐 둘, 연어 하나 하루에.
하루에.
아, 광어는 또 친구가 알려줬다. 친구가 그 초밥집인가? 거기서 일했어가지고. 아니 스키비키 내가 그냥 해봤어.
에?
궁금해가지고. 근데 졸라 잘 되더라. 그래서 이게 왜 어려운 거지? 솔직히 나 그랬어. 아, 왜냐면 궁금해서 그냥 해봤어.
어, 그냥 영상만 보다가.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서 그냥 영상 보고 밀었는데 그냥 밀리는 거야 이렇게.
음.
봐봐, 그냥 밀리잖아 솔직히.
어, 그건 맞아. 이게 진짜 금막처럼 그 층이 확실히 나눠져 있는 거 같아.
어. 그래서 나는 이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잘못한 무슨 막을 하나 더 까야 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지 처음에는.
어, 귤 껍질 까는 그런 느낌이랄까.
근데 뭐 저기 뭐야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맞대 이게.
과일 껍질. 어,
이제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실온의 상태가 돼가고 있잖아.
음. 아, 선도가 떨어지겠네, 그럼.
그치. 살도 이제 물러지고 맛도 없어지는 거지 이제.
물러지고. 아, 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뭐.
그건 그렇지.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신속 정확하게.
신속 정확. 난 정확하면 느려지고, 신속하면 정확도가 떨어지고.
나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 대충 해도 됩니까?
에? 군대에서 그랬구나.
아니야. 와, 충격 먹었었는데. 그 얼굴 빨개졌어 그날.
<laughs> 열받아서. 화를 못 내니까.
오랜만에 빨개졌어. 오랜만에 술 안 먹고. 대충 해도 됩니까? 그래서
어?
뭐라고? 농담을 친 건지 뭐. 그게 더 열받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의 상황에 따라서 이게 칠 때가 있고 안 칠 때가 있는데, 그거 친 거는,
그러니까. 아, 배고픈데 라면 먹어도 돼?
어? 어, 그러면,
아, 브루스타.
야, 그래서,
아, 여기서 <laughs> 먹방까지.
아, 네.
나는 라면 먹고 있을게.
응, 응. 이케아 만세.
무지꺼도 괜찮은데.
아, 근데 비싸, 무지꺼. 어, 나 그,
자, 저는 라면 끓일 때 다 넣어요.
아, 한 번에.
네.
어, 나도 그거 좋아해.
라면 별거 없습니다. 다 넣어요. 끝. 끓으면 끝이야 이게.
어, 이런 것도 한번 찍어줘, 그냥. 라면 알려줄까? 하고.
끝.
<laughs> 적힌 재료를 다 넣습니다. 끝! 아니, 가운데는 이게 파여서 이게 안 되네. 여기 뒷면 가운데는
ASMR. 좀 몇 좀.
<laughs> 매운탕 거리도 드릴까?
이 리얼 오마카세. 김치 없나?
아, 김치 있어. 저기 냉장고.
여러분, 이 집은 냉장고가 두 개 있어요. 산 그 김치.
음. 됐어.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오이씨, 오이씨. 됐어? 칼 좀 씻. 이제 이거 할 거니까.
아,
도마도 좀 정리하고 이거 좀 뭔가 정리를 한번 하고 할까?
알겠습니다. 뭔가 복싱장 관장님 같아. 이름 유재두.
걔는 해동 <laughs> 장난하나 해동지에다가 그거 치우고 그걸 좀 안 닿게 이렇게 할 수 없을까?
얘도 씻어? 어? 아니야? 우리 지금
앞치마만 씨발 존나 그거 참 뭐해? 자기만 깨끗. 물길 한번. 오, 그거 클릭. 이게 뭐야?
이거 행준데.
<laughs>
<laughs> 키친타올 사라고 얘기 좀 해줘.
그거 안 떼는 새끼 존나 짜증나. 손으로 떼도 떼죠.
에?
그 떼라고 나온 거라서.
오! 그러네? 이것도 알려주셨습니다.
행주나 이런 거에 붙어있잖아, 택.
음.
그거 무조건 떼는 거야. 떼라고 나오는 거야.
점점 언성이 높아지는데 혹시 화나셨나요?
아니야. 그래서 손으로 그냥 툭 떼면 다 떼져.
근데 이거 이렇게 더러워도 되나? 먹는 거야, 이대로? 그대로?
아, 껍질 벗길 거잖아.
껍질 벗겨?
그럼 이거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나 이대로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여기 비닐 이렇게 아까 비닐 사이사이에 그 균들이 많이 껴있어.
음. 아, 균 때문에.
그래서 빼는 거야.
아.
뭐야? 촥.
아니, 닦는 물 아까 그거 만들으라고. 칼에 묻잖아. 씨발년아. 여기 보면은 여기 뼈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뼈 있지 이렇게.
응, 응, 응,
요 위로
응,
여기로 들어갈 거잖아. 이게 위고 이게 아래야.
응, 응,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사선으로 잡고 쭉쭉 해서 씨, 미안해.
응,
쭉쭉. 칼이 더 좋으면 한 번에 쑥 가.
응.
되게 기술이야.
오, 아, 막 왔다 갔다 거리는데. 최대한 그 지느러미 쪽에 붙이는 게 좋지. 아, 근데 뼈가 느껴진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응, 여기,
이 라인 보여 이거? 지금? 이렇게?
음, 여기.
이게 엔가와야 이렇게.
아, 뱃살.
여기서 연결 안 돼 있으니까 내려가거나 올라갈 수도 있어.
응.
살이.
아, 그 사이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신중하게 하기 위한
아, 보면서 이렇게 찌르륵 찌르륵.
이거 엔가와까지만 칼을
아, 오케이, 오케이.
붙여서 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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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진다.
뼈를 따라 요 밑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아,
그래서 이걸 먼저 여기까지 길을 내줬으면 이제 길을 잘 탄 거야. 이제 보면 여기 뼈 있지.
음, 음, 아,
이대로 여기까지 중앙까지 가면 돼. 또 이렇게 올라있잖아 이렇게.
음, 그거 생각하면서.
그럼 걸린단 말이야. 어차피 안 넘어가.
아,
이쪽 면을 이제 세장뜨기.
아, 아니었네.
그리고 또 생선을 또 너무 뒤집으면 깨지니까 좀 젠틀하게.
음. 아, 길 다르다. 우와, 아, 더 있는데? 아,
옷이 하나 완성.
와, 안 보이네.
이렇게.
아, 반대로? 응.
근데 난 이걸 잘 못해. 이걸 되게 싫어해. 잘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걸 되게 싫어해. 왜냐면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피아노 약간 거꾸로 치는 그런 느낌.
아, 아, 나는 이 살, 일어난 게 있네.
지금 뭐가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지. 쭉 이렇게.
아, 오케이, 다르네.
색깔도 다른 것 같지? 가, 뚝 가, 드락, 드락 가운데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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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칼을 살짝 올려. 요 뼈를 드르륵 들어.
타면서. 응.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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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끝까지.
오케이?
원웨이로.
그러면은 한 장 팍!
소금 그거거든?
염도가 필요해?
그런 게 필요한데
어.
이 정도. 비닐이 개 많잖아.
음.
그래서 씻을 거야.
음.
조금 물에다.
이게 있으니까.
원래 안 씻어야 돼.
아, 너무 더러워서 아, 아.
뱀 같아.
응.
여기서 비닐 나오면 안 되잖아.
응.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해줘.
아.
비닐 없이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응.
씻으면 안 되니까. 그냥 키친타월부터 해서 흡수율이 다 다르거든.
응. 응.
얘는 그래서 해동지 쓰는 거야.
아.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양이 더 많아서.
음.